자, 어머님의 외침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티비 많이 보세요? 요즘에는 티비보다는 이제 그 스트리밍 서비스 같은 걸 좀 많이 보는 것 같아요. 넷플릭스, 그죠? 네, 그거 보세요. 거기에 보면 요즘에 한국 드라마가 전 세계적으로 막 인기를 많이 끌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제일 인기 많은 끄는 드라마 중에 하나가 이제 킹덤이라는 드라마예요. 조선시대 배경인데 막 좀비가 나와요. 근데 서구인들이 보고 너무 깜짝 놀라는 거예요. 배경도 너무 아름다울 뿐더러 스토리도 희한하고 한국인들이 만드니까 막 이런 게 나온다고 난리가 났죠. 지금 넷플릭스 그때 시청률 뭐 일 위 계속 찍었죠. 뭐 평가, 그 평가도 지금 계속 최고로 나오고. 그래서 이제 그 드라마 때문에 우리는 잘 몰랐는데 외국인들이 보고 놀랬다는 거예요. 아, 조선은 모자의 나라구나. 왜냐면 거기 나온 사람 다 모자를 쓰는 거예요. 갓도 쓰고 무슨 뭐 이렇게 대감들은 뾰족한 거 막 쓰잖아요. 그리고 임금이 쓰는 거 다르고 대신들이 쓰는 거 다르고 또 거기 어, 경호원들이 쓰는 거 막 이렇게 조선시대에는 깃털도 달고 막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막 너무 놀래가지고 조선은 모자의 나라구나 막 이랬대요. 그래서 막 그게 막 가시 유행이 되고 막 이랬죠. 근데 거기 이제 그 드라마의 주인공인 주지훈이라는 남자 배우가 있습니다. 어느 날 기자가 그 배우에게 물었어요. 당신의 인생의 가장 마지막 날이라면 당신은 어떤 만찬을 즐기겠습니까? 어떤 음식을 드시고 싶, 싶, 싶으실 것 같습니까? 라고 질문을 했어요, 기자가. 그랬더니 그 배우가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저는 저희 어머니가 해주시는 그 음식, 그걸 마지막으로 먹고 싶습니다. 뭐 다른 사실은 맛있는 반찬도 있을 수 있겠죠. 하, 스테이크가 먹고 싶습니다. 뭐 이럴 수도 있는데 그 배우가 자기 인생의 마지막으로 먹어야 될 음식을 딱 떠올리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저희 어머니가 해주시는 밥, 그게 먹고 싶습니다. 근데 우리가 갑자기 그 말을 들으니까 이해가 되죠. 그 배우가 원했던 게 사실은 최고급 음식이 아니라도 어머니가 해준 따뜻한 밥 한 공기. 갑자기 왜 그런 말을 했을까요? 자기 인생 마지막 날 가장 내가 사랑하는 이와 함께 앉아서 밥을 먹고 싶다는 거예요. 물론 우리 한주는 맥도날드 햄버거라고 답할 수도 있습니다. 음.
여러분, 모든 인간에게 가장 소중한 존재는 어머니죠. 어머니는 마음의 고향입니다. 여러분, 어머니로 인해서 우리 인간이 만들어지고 인간이 태어나고 살아가게 되죠. 그래서 어머니를 생각하면 고향이 떠오르는 거예요. 저는 어머니 하면은 떠오르는 냄새가 있습니다. 제가 막내다 보니까 지금 생각하면 어, 그랬을까 생각이 드는데 되게 늦게까지 어머님의 등에 업혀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하면. 어머님은 항상 저희 아버님이 퇴근해가지고 안 오시면 밤늦게 밖에 나가서 이렇게 그 문, 동네 끝 있잖아요. 꼭 저녁을 차려놓고 거기까지 나가서 기다리셨어요. 그때 이제 막내인 저를 등에 업고 가신 거예요. 이렇게. 근데 그때 제 기억에 제가 그때 여섯, 일곱 살 뭐 이랬던 것 같아요. 여섯, 일곱 살, 여덟 살 때까지 그러니까 어머니 등에 엎으셨던, 엎였던 거죠. 근데 저희 어머니 굉장히 작으시거든요. 키도 굉장히 작으시고 정말 깡마르셨어요. 근데 항상, 왜냐면 처음에는 손잡고 가다가 어떻게 해요? 졸려 뭐 이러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애를 업고 이렇게 있는 거죠. 근데 그때마다 제가 항상 느꼈던 거는 그 업히고 거의 졸려서 기억이 흐려지는 와중에 맡게 되는 어머님의 냄새 이런 거 있잖아요. 살냄새 같은. 저는 그게 아직도 잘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제가 막내여서 그래가지고 어렸을 때 주변 동네 아주머니들이 막 뭐라고 한 적이 있거든요. 나 왜 혼나는지도 모르는데, 그러니까 제가 여섯, 일곱 살 때까지 어머니 가슴을 만졌던 거예요. 동네 사람들 앉아서 이야기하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면 주변에서 막 야, 이 다 큰 놈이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아 그러면서 제 속에는 아직도 저희 어머님을 또 저희 어머님이 칠십 세 중반이신데 저는 지금도 저희 어머님을 떠오르면 제가 어렸을 때 흐릿하게 보이는 어머님의 실루엣, 그러니까 굉장히 저희 어머님 깡마르셨거든요. 사십 킬로그램대였단 말이에요. 항상 정말 조그만하고 깡마르셨어요. 그러니까 그 어머님의 실루엣이 계속 떠오르고 아직도 저희 어머님은 꼭 그럴 것만 같은 이미지가 제 속에 있는 것이죠. 어머님을 떠오르면, 예, 우리 모두 다 우리 마음속에 그 어머니에 대한 기억이 있어요. 그리움이 있고, 나이가 드니까 젊었을 때는 몰랐죠. 젊었을 때는 친구 좋아해서 친구들이랑 맨날 뭐 놀러도 다니고 뭐 이렇게 했는데, 나이가 들수록 어머니가 더 그리운 거예요. 부모님이 더 보고 싶고.
그 이유는 제가 아마 뭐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말하지 않아도 어, 이제는 얼마 이제 만나뵐 수 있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직감하기 때문일 수도 있어요. 느끼는 거죠, 이제 점점 점점. 그러니까 알지 못하는 그냥 그리움이 가끔 속에서 막 쿡쿡 올라올 때가 있어요. 근데 나이도 있고 이제 저도 나이도 있고 그래서 뭐 목사고 그런 거를 갖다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살지만 가끔 그런 알 수 없는 그리움이 막 쿡쿡 올라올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마치 여섯 살, 일곱 살 때 그 감정으로 확 돌아가는 거죠. 그때 어머니가 떠오르는 거예요, 갑자기. 여러분, 어, 우리의 어머님들이 모두 다 온전하신 분, 완전하신 분, 그러니까 완전한 그 여성으로서의 최고의 모습은 아닐 수 있습니다. 우리 어머니들이. 저희 어머님도 그런 것 같아요. 저희 어머니는 생각해보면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정말 악착같이 사셨습니다. 정말 악착같이 사셨어요. 정말 가난한 집에 시집 오셔가지고 악착같이 사셨어요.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저는 스무 살이 될 때까지 저희 어머님한테 용돈을 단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어요. 단 한 번도, 천 원도 받아본 적이 없어요. 단 한 번도 저희 어머니는 저한테 용돈을 주신 적이 없어요. 용돈은 항상 저희 아버님이 몰래 주셨죠. 저희 어머니는 정말 악착같이 사셨어요. 어떻게 쓰니 돈을 아껴가지고. 저는 여기 있는 누구보다 돈 아끼는 방법을 잘 압니다. 안 쓰면 되거든요. 저희 어머니는 진짜 운동화 하나 사러 갈 때 진짜 삼천 원짜리 운동화 사러 가면은 그 자리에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운동화 한번 사러 가서 제 손을 붙잡고 가게를 진짜 네다섯 번은 들어갔다 나옵니다. 후려치는 거죠. 얼마입니까? 삼천 원, 천오백 원에 합시다. 그러면 사장 누님 이만해요. 뭐냐고, 나가시라고. 나가는 척하죠. 그리고 다시 들어가. 그러면 우리 이천 원에 합시다. 사장님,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천오백 원. 그러면 이제 계속 흥정하는 거예요. 나갔다 들어오면서 삼천 원. 안 사! 뭐 이랬다가 또 그렇죠. 그래가지고 계속. 정말 저희 어머님 그렇게 해가지고 진짜 거의 반값 좀 더 되게 사세요. 어렸을 때 저는요, 너무 싫어요. 너무 싫어요. 미치겠는 거예요. 막 얼굴이 이렇게 빨그레지고 어머님이 진짜 너무 싫은 거예요. 막, 막 미치겠는 거예요. 막. 지금도 이제 제가 목사가 되고 보면 가끔은 그냥 돈 주고 사는 분 보면 아, 왜 저러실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한편으로. 시장에서 가끔. 그런데 이제 요즘은 그러죠. 깎으면 안 된다는 거를 이제 제가 신학을 하니까 함부로 깎으면 안 된다는 거를 신학교에서 배우죠.
예, 이런 게 함부로 물건을 값을 깎으면 안 된다는 걸 배우죠. 사회적으로. 목회자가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 성도들에게도 그렇게 가르치게 하고 오히려 약한 자들의 소비를 도와야 되기 때문에. 근데 그 감정이, 두 개의 감정이 교차를 하는 거예요. 한편에서는 깎지도 않고 그냥 줘? 뭐 이런 마음이 있고, 또 목사가 딱 돼가지고 아, 그러면 안 되지. 다 드리자, 다 드리자, 더 드리자, 더. 이런 마음이 교차가 되는 거예요. 저희 어머님은 악착같이 사셨습니다. 어머니가 근데 왜 그렇게 악착같이 사셨냐? 자식 때문이죠. 저희 어머님은 조금 하셔가지고 별로 그렇게 막 저기 하지도 않으세요. 뭐 이렇게 누구랑 싸워서 이길 수도 없어요. 근데 자식에게 어떤 문제가 생겼다. 그럴 때는 보통 때는 무서운 분은 저희 아버님 굉장히 무서우시고 호랑이상이시고 운동도 많이 하시고 저희 아버님은. 그런데도 싸울 때는 잘 못 싸우세요. 말도 못 하시고 뒤로. 저희 어머님이 내 아들이 뭘 잘못했다고! 뭐 이렇게 <laughs> 싸우시는 분은 저희 어머님이다. 저희 어머님을 사회적으로 생각하면 어머님을, 어머님이 어떤 인격적으로 완성도가 뭐 높고 뭐 진짜 여성으로서의 고귀하고 그런 삶은 아니셨어요. 그렇죠? 사회적으로 보면 어떤 누군가의 모습으로, 여성으로는 이상적인 여성상의 모습으로 따지면 전혀 그렇지 못해요. 외모가 아름답다거나 뭐 돈이 많다거나 뭐 그렇다고 성품이 온화하거나 아, 네, 그렇어요. 이런 거 할 줄도 모르시는 분이죠. 오직 자식 하나만 보고 사셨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는 저희 어머니가 자랑스럽습니다. 아들을 키우기 위해서 자신의 삶을 포기하고 희생하고 사셨던 그 어머니 희생으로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서 있기 때문에 평생 옷 한 벌 제대로 입지 못하고 아들 걱정으로 매일 밤을 보내신 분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우리가 주인공이 등장하지만 여성이 두 명이 나오잖아요. 사라가 있고 하갈이 있어요. 저는 저희 어머니가 사라는 아닌 것 같아요. 부잣집 마님, 막 이렇게 뭐 고귀한, 그 굉장히 사라는 돈 많은 집 어머니 아니에요? 돈 많은 집 부인이죠. 아브라함은 어쨌든 그 임금님 수준의 재산을 가지고 있는 분이니까 돈 많은 어, 귀족 부자 아저씨잖아요. 그 와이프니까. 사라는 솔직히 그렇죠. 사라의 약점은 아기를 못 낳는다는 거예요.
근데 하갈은 어떻습니까? 그 집 여종이었어요. 그러니까 평생 고생한 사람. 평생 고생하고 산 사람. 글쎄요, 뭐 어떤 여기 계신 어머님들이 어머님 중에 사라 같은 삶을 사신 어머니가 계실지 모르겠지만 대부분의 어머님들이 저는 하갈 같은 삶을 살았다고 생각합니다. 평생 고생하시고, 특히 옛날, 옛날 우리 시대의 어머님들은 전쟁 이후에 가장 가난하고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사셨잖아요. 예, 배고픈 시대를 사셨죠. 그러면서 자식을 키우기 위해서 그렇게 고생하면서 사셨죠. 어쩌면 우리네 어머님들은 사라가 아니라 하갈 같은 인생을 사셨다고 봅니다. 여러분, 하갈은요, 좋은 여인은 아닙니다. 하갈은 여성으로서의 좋은 여성이라 보기는 어렵습니다. 여종이죠. 종이었는데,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자식을 준다고 하는데, 자식을 준다고 하니까 사라는 딱 보니까 자기가 자기를 알거든요. 끝났어요. 나이가 뭐 칠십오 세인데요. 아기를 못 가진다는 걸 알아요. 근데 남편은 지금 하나님 앞에 계시 받았다고 막 신나가지고 있거든요. 저, 저 철없는 남편이 하나님이 아들을 주신대 뭐 이러고 칠십오 세에 자기 남편이 막 은혜 받아가지고 돌아다니니 아내가 보기에는 철이 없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십 년 기다렸다가 남편 팔십오 세 됐대. 아이고, 저 철없는 남편 십 년간 봐왔는데도 안 되겠다 싶으니까 어떻게 해요? 자기 여종을 준단 말이죠. 그러면 내 여종을 통해서라도 애를 낳으라고. 그러니까 여종은 나이가 어때요? 하갈은 어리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하갈이 겸손하고 좀 잘 배웠고 이러면 자기의 처지를 잘 알고 조심조심 할 텐데 탁 임신하자마자 돌변하는 거예요. 임신하자마자 사라한테 못된 짓을 하는 거예요. 무슨 느낌인지 딱 오죠? 조선시대 딱 그 왕비 싸움이에요. 왕비 싸움. 임신하면 뭐예요? 내 아들이 앞으로 이 나라의 왕이 된다. 하갈의 느낌이 그죠? 이제 내 앞으로, 앞으로 이제 내 아들이 이 모든 부잣집의 모든 재산을 내가, 우리 아들이 다 물려받을 거다 생각하니까 어떻게 해요? 갑자기 갑질하는 거죠. 임신하자마자 사라한테 막 그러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쟤 쫓아내라. 임신한 상태에서 한번 쫓겨나죠. 하갈 임신한 상태에서 한번 쫓겨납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물론 돌아오게 되죠. 그러니까 사갈은, 하갈은요, 인상이 참 좋지 않습니다. 굉장히 못 배운 여자고, 예, 이렇게 성품도 좋지 않고 뭐 그런 여자예요.
근데 나중에 이제 하, 어, 하갈이 광야에서 쫓겨나는데 하나님께서 하갈을 만나주시고 다시 돌아가라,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라 그래서 돌아가죠. 그리고 이제 팔십육 세에 아브라함 팔십육 세에 아기를 낳게 됩니다. 그 아이가 이스마엘입니다. 그리고 이제 몇 년을 더 사는 거예요? 이삭을 낳을 때까지. 그러면 이스마엘이 몇 살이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 몇 살에 아기를 낳으니까? 아브라함 몇 살에 아기를 낳으니까? 백 세에 아기를 낳으니까 몇 살을 살아요? 열다섯 살까지. 그러니까 이스마엘이 최소한 열다섯 살 이상 될 때까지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사라가 아기를 딱 낳으니까 상황이 달라져 버리죠. 이삭을 낳으니까 상황이 달라지죠. 사라가 벌써 느낌이 확 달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마엘이 이삭에게 이제 위해가 된다는 걸 느끼는 거죠. 그런데 어느 날 이스마엘이 이삭을, 이삭을 놀리는 거죠. 조롱하고 뭐 이런 걸 딱 보는 순간 옳다구나 하고 이제 사라가 아브라함에게 압박을 주기 시작합니다. 쟤네를 빨리 내쫓아야 된다. 아브라함이 고민을 합니다. 아니, 아무리 그래도 이스마엘도 자기 자식인데, 십오 년을 키운 자기 자식인데 어떻게 해? 근데 사라는 무조건 쫓아내라고, 아니면 내가, 내가 못 산다, 뭐 이렇게 나오니까 견딜 수가 없는 거죠. 고민하고 있는데 그날 밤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나타납니다. 염려하지 말고 그냥 쫓아내라, 내보내라. 그래서 그 다음날 아침에 일찍, 그게 오늘 본문의 이야기죠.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주고 나가라 그러죠. 하갈이 그렇게 쫓겨나게 됐습니다. 아들을 데리고. 그리고 브엘세바 광야로 가는데 배회하다가 갈 데가 없으니까 이제 떡과 물을 다 마셨어요. 그러니까 지금 시간이 상당히 지났다는 거예요. 이제 아들이 죽게 생겼어요. 어떻게 할까요? 하갈이 자기 아들을 관목 그늘 아래 두고 자기는 차마 그 옆에서 울지 못하고 화살 하나 쏘면은 닿을 정도의 거리, 그러니까 꽤 먼 거리죠. 그 먼 거리까지 가서 아들을 바라보고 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엄마가 해줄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는 거예요. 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흐느낌. 그때 하나님께서 하갈의 소리를 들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갈에게 응답하시고 걱정하지 말아라. 네 아이를 큰 민족을 이루게, 네 아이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해주겠다 하갈아 하고 응답하시죠. 그리고 갑자기 옆에서 이제 샘이 솟아나게 하십니다. 여러분, 아들이 살 수 있었던 이유가 누구 때문이에요? 엄마 때문이에요. 엄마의 외침. 하갈은 여자로서는 좋은 여자는 아닙니다. 참 어쩌면 여자로서는 참 좋은. 근데 엄마로서는요, 최고의 엄마죠. 이스마엘이 살 수 있었던 이유는 하갈 때문이에요. 그 아들 바라보고 엉엉 울 수밖에 없는 엄마의 외침이 하나님을 움직이고 하나님이 역사하게 만들고 하나님께서 샘물을 터지게 만들고 그 아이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신 것이죠. 여러분, 어머님의 외침에는 능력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여러분, 우리가 자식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뒷돈 같습니까? 여러분, 장난질 치면 평생 아들 못 보는 수가 있어요. 리브가가 그랬죠. 리브가 야곱 데리고 장난질 쳤다가 그 아들 평생 못 봤어요. 아들 평생 도망자, 이십 년 동안 도망쳐, 도망자로 떠나 사는 동안에 엄마는 그 사이 죽어버려요. 하갈은 어떻게 했어요? 네, 사실은 죽을 위기에 하갈은 그게 아니라 머리를 쓴 게 아니라 기도하고 울부짖은 거죠. 하나님이 그거를 들으시고 아이를 살리신 거예요. 여러분, 어머니가 자식에게 할 수 있는 능력이 뭡니까? 자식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부모가 자식을 위해서 할 수, 할 수 있는 거는 기도예요. 기도. 사실은 어머님들의 가장 큰 힘은 기도입니다. 기도. 근데 어머니들이 기도는 안 하고 다른 걸 하려고 할 때가 있어요. 다른 생각을 할 때가 있다고. 쉽게 말하면 다른 생각들, 그러니까 인간의 생각을, 잔머리를 쓰는 거죠. 정직하게 정도를 따르고 기도를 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믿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인간의 방식을 가르쳐 주려고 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역사, 우리 자식에게 복이 일어나는 것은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가 기도할 때 역사가 일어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어머니의 외침 가운데 자식들의 삶을 돌보시는 거예요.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머니가 자식에게 해줄 수 있는 유일한 게 기도의 외침이라는 사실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하갈은 정말 신음했죠. 뭐예요? 내 아들이 살기를 위해서 신음한 거예요. 고통하고 외친 거죠. 그 신음소리에, 그 외침소리에 하나님이 응답하신 거예요. 이때 하나님께서 하갈에게 역사하시고 말씀하셨습니다. 뭐라고 했는지 이제 어머님들이 잘, 우리 부모님들이 잘 기억하고 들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으로 붙들라. 여기에 우리 어머님들의 사명과 힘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죽어가는 자식을 살리는 힘이 누구에게 있어요? 어머니에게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걱정하지 마라, 내가 살려줄게 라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다고요. 하나님께서 어, 걱정하지 마, 내가 살려줄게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고 정신 차려, 너부터 정신 차려, 일어나. 그 다음 뭐라고 그래요? 네가 먼저 일어나. 그 다음 뭐라고 그래요? 가라는 거예요. 그 멀리 떨어져 있는 자식에게 빨리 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죽어가고 있는 네 아들 손 붙잡고 일으켜 세우라는 거예요. 이것이 어머님들에게 주신 사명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금 하갈에게 네 아이를 큰 민족을 만들어주겠다고 약속은 하셨어요. 그런데 정작 그 아이를 일으켜 세우는 거는 누구를 통, 누구의 손을 통해서 하시겠다는 거예요? 네 손을 통해서 하시겠다. 어머니의 손을 통해서 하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이 땅의 어머님들을 통해서 생명을 태어나게 하실 뿐만 아니라 그 자녀가 낙심하고 쓰러져 있을 때 다시 붙잡아서 일으켜 세울 때도 그 어머니의 손을 사용하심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우리 어머니들이 그런 어머니 되기를 원합니다. 어쩌면 우리가 사라 같은 존재는 아닐지 몰라요. 물려줄 돈도 없죠. 재산도 없죠. 사실 우리는 하갈 같은 존재도 돈이 없어서 요정으로 살다가 평생 그 요정으로 자식 키우다가 쫓겨난 인생, 더 이상 먹고 살 것도 없어요. 어쩌면 우리네 어머니들이 다 하갈 같은 인생일지 몰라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어머니의 손을 통해서 뭐 한다는 거예요? 자식을 세우겠다는 거예요. 이걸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연약한 우리의 손을 통하여서 우리의 자식을 이렇게 세운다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의 외침 가운데, 우리의 손 가운데 우리의 자손들이 건강하게 세워서 위대한 인물 되게 만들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저는 우리 한성의 모든 어머님들이 그런 어머님 되기를 소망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렇게 우리를 붙잡아서 세우시고 지금까지 희생하셨던 우리들의 어머니에게도 우리가 경의와 사랑을 표하기를 바랍니다.